우리나라가 지금 고령화 사회인가요? 초고령 사회인가요?
전국적으로는 초고령화 사회로 알고 있습니다.
초고령화예요? 초고령이에요?
초고령 사회로 알고 있습니다.
초고령 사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기준 우리가 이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초고령 사회예요. 초고령 사회에 대한민국을 이끌어왔던 이 분들에 대한 예우를 다양하게 해도 부-, 불-, 부족한데 굳이 이렇게 예산을 다 삭감을 해서 지금 지역에서는 우리 노인지회부터 시작해서 많은 어르신들이 대단히 분노하고 계세요. 예산 삭감을 굳이 이렇게 이 분야에서만 삭감을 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 김병주 최고위원이 칠 일 날 최고위원회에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민주당. 경기도가 노인 지원 예산을 대폭 삭감했다. 이것은 행정 편의주의가 노인 복지의 가치를 짓밟고 있다라고 같은 자당의 그 최고위원이 김동연 지사께 이거 말한 소리잖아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뭐 저희가 실무적으로 예산 편성하는 과정에 있어서 충분히 고려하지 못한 결과라고 생각하고요. 그 부분은 앞으로 조금 더.
자, 지금 답변이 무조건 충분히 고려하지 못했다. 그럼 언제 고려하실 겁니까? 이런 부분들을 담아내야지요. 어느 부분에 복지를 비중을 두고 편성해야 될지는 그럼 기조실에서 예산과 예산과장과 함께 편성을 할 때 전체적으로 삼십일 개 시군을 돌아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의 복지를 지원함에 있어서 어디가 편중되고 보편적 복지와 선택적 복지를 나눌 때 어디에 더 비중을 둬야 되는지, 그리고 이 비중이 현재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 이 시국에 왜 노인 인구에 관련된 이런 예산들이 이렇게 많이 삭감이 돼야 되는지 이 부분 다시 한번 점검을 해주시고요. 차후에 우리 예산 심의 때 더 심도 있게 다루도록 하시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위원장님.